예, 제가 결혼 전에 사당동 대림아파트 전세 끼고 보유하고 있었고요.
네. 네.
남편과 저 둘 다 결혼 전에 왕십리 신당 KCC와 사당 롯데캐슬 분양권이 있는데 모두 매도하고 좀 강남 쪽 사는 게 좋은지 아니면 거주하면서 보유하는 것이 좋은지 다른 방법이 좀 있는지 <laughs> 여쭤보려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지금 결혼하신 이후에는 지금 전세로 거주하고 계신 상황이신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사당 대림 아파트 한 채를 갭투자해서 자가로 보유하고 계시고 분양권으로 신당의 KCC 아파트 그리고 사당 롯데캐슬 아파트 이게 두 개를 가지고 계시는데 다 처분하고 강남으로 좀 가볼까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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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께 좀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결혼한 지는 1년 됐습니다.
1년.
예.
자녀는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직 없고요. 예.
아, 그러시구나. 결혼도 하기 전에 투자해서 신혼 1년 차에 빙고를 3번 정도 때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죠? 근데 강남에 지금 가려고 하신다. 강남이 욕심 나죠, 아무래도.
아니, 강남을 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거주하면서 이거를 보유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
예. 예. 네. 자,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네.
강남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가는 게 좋은데 지금은 아니다.
음,
강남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강남도 조정 좀 받아야 돼요.
네.
그런데 지금 갖고 계신 게 사당 대림이라고 했죠?
네.
사당 대림은 앞으로도 엄청 오를 아파트예요.
아,
그래서 얘는 당분간 지금 얘가 한 90년도에 건축했죠?
네.
그리고 얘는 앞으로 말이죠. 우리 서울이 좋아지고 좋아진다 하더라도 사당 대림은 공원을 11,000평을 갖고 있어요. 공원을.
네.
3.1공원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이 3.1공원은 우리 유관순 누나의 친구들을 위한 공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공원은 절대 안 없어져요.
네.
그러면 얘는요, 지금 90년식이니까 한 10년 지나면 재건축 얘기 나오겠죠.
네. 네.
그리고 얘는 지금 구축 아파트인데도 전세가 높죠.
네.
얘는 지금 현재 원금도, 투자 원금도 적게 들어가 있을 거고 가격도 많이 올라 있죠.
<laughs>
많이 뭐 4억 원 올랐을 거 아니에요. 투자 전에 했으니까.
네. 네.
얘는 더 올라요. 앞으로 사당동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가 나올 제목이에요.
네. 네.
제목은 버리면 안 됩니다.
네. 네.
예, 이것은 죽을 때까지 가져간다는 마음으로 가져가시고요.
네.
그냥 정 불안하면 양도세가 불안하시잖아요.
네, 네.
그 세제 혜택이 좀 적다 하더라도 주택 임대사업을 내놓으세요. 왜 내놔도 되느냐?
아, 네.
얘가 이제 구축 아파트에 있던 재건축 가는 거라 앞으로 전세 가격이 있잖아요.
네.
대폭적인 전세 가격 상승이 없어요.
네.
이럴 경우에는 제가 임대사업자를 마구 내라고 하지 않아요.
네, 네, 네.
전세값이 많이 오를 놈 같으면 내면 안 돼요. 근데 얘는 전세값이 많이 오를 놈은 아니기 때문에 이미 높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얘는 주택 임대사업을 놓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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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신당 KCC요.
네.
걔도 계속 올라요. 앞으로 신당은요.
아, 네.
왜 오르느냐? 강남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앞으로 지금 현재 도심 개발 계속 들어가죠.
네. 네.
신당은 중구잖아요. 중구.
네, 네.
이게 가운데 끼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이것은 가만히 갖고 있어도 중간은 한다라는 의미예요.
아, 네.
얘도 죽을 때까지 가져가세요.
아, 네.
예. 그러면 또 하나 뭐 있다고 그랬죠?
사당 골든포레요. 롯데캐슬 골든포레.
재건축한 거, 재개발하고 있는 거.
네네.
예.
2020년도 2월 입주한 거.
네. 그놈도 어떻게, 걔는 입주하면 또 가격이 오를 거 아니에요.
네.
당분간, 걔도 갖고 가세요.
<laughs> 네.
투자를 너무 잘해가지고 100점 만점에 한 120점짜리예요.
그럼, 네.
지금 전부 투자하신 게.
아, 네.
뭐, 효녀인가 봐요. 효녀들이 원래 또 투자 잘하거든.
아, <laughs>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네.
여기 뒤에 현충원 있고요.
네, 네.
상현중학교, 중학교 이제 좋아지겠죠.
네.
그동안 소외받았던 관악구 상도동, 봉천동, 그 다음에 동작구 사당동 있죠.
네.
특히 사당동 달동네가 이제는 명품 주거지로 바뀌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골든포레도 덩달아서 비싸지겠죠. 예, 입주 후 2년 정도 있다가 얘는 매각 한 생각 하셔도 돼요.
네. 2년 있다가요?
근데 예. 근데 사당 대림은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아, 네네.
사당 대림은 지금 사야 돼요.
아, 네.
아니면 나중에 골든포레 사고 나서 사당 대림 하나 더 사세요.
네. 사당 대림을요?
예, 그리고 강남은 언제 가시면 되냐면 강남은 직접 주거를 해야 가치가 있죠.
네.
누구와 함께?
네.
자녀와 함께. 지금 아이도 없으니까 아이 먼저 낳으셔야 돼요.
자녀와 함께. 네. 네.
아이가 안 나오고 계속 인구가 줄어들면 사당동 대림 다 떨어져요. 중구도 그렇고.
아, 네.
예, 그래서 아이는 적게 나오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 정도 아파트 하나씩 애들한테 준다고 세고 셋만 낳아 잘 살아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보유하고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시죠?
다 보유하세요. 예, 강남 이 세 개가 강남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합쳐서 가면.
아, 예.
네, 그걸 믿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돈 많이 벌어서 그냥 강남에 보면은 비싼 것들 있잖아요. 30억 뭐 이런 것들 그냥 보증금 3억에 월세 300 살아버리세요.
네.
3, 400. 그게 더 싼 거예요.
아, 아, 네.
30억짜리 월세 500 받아봐야 수익률 1.5% 이렇게 안 나와요.
아, 네.
그 의미 없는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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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많이 낳고 잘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